응. 저 관심 없다, 얘가. 응? 혜리도 관심 없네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고기야, 고기? 옳지, 고기야? 고기야? 옳지. <laughs> 그래, 개구해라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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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어이구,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 튕겨, 튕겨. 오르 튕겨. 응, 튕겨. 놀아, 놀아. 아이고, 잘한다.
지금 안에
길이 다 있다. 이거 나왔다. <laughs> 아이고, 야, 혜리가 이 안에 들어갔다, 이 안에를. 이거 다 길이 있네. <laughs> 아이고, 웃긴다. 아이고야, 혜리도 이제, 야, 요 다닌다. 이 안에 타고 다니네. 근데 고양이 못 잡는다, 얘네들. 이 안에 있으면 고양이가 딱 해놓는다. 응, 요즘 시대가 어떤 시대고. 근데 이제 할머니, 할아버지들은 가야지. 할 줄 모르니까 가야지. 인터넷 못 하니까. 설기 나왔다, 설기. 야.
아니,
그래, 아이고, 그렇지. 어머야, 까마귀가 야, 사랑이 그 등 쪼으려고 있잖아. 저 까마귀 봐, 사랑아. 아이고, 이거 놀아. 먹었으니 놀아. 옳지. 놀아, 놀아. 옳지, 놀아, 놀아. 옳지. 야, 너 어제 저 설기한테 뽀뽀도 해주더만은. 됐다.
돈이 있는가 했다. 네 목소리는 저어서 울린다.
누구, 혜리? 아, 오늘은 진짜 설기 때문에 짖는다, 얘가. 좀 밥부터 먹는다, 다리.
아이고 좋다. 아이고 신났어.
좋아. 아이고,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
앉아, 앉아. 자, 니 먹었다. 자. 까마귀가 와서 먹는다.
쟤네들이 저 거름이 맛있는가 봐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먹어, 먹어. 맛있어. 아이고, 다리한테 양보해 주는 거야.
몸무게 똑같다. 해리 언니 최고가 힘들었어.
<laughs> 아, 저 해리야 냄새 맡는다. 해리야, 해리 냄새 맡는다.